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의 주가가 월요일장 초반 400달러를 돌파한 후 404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도군TV 장전 전략을 통해 해당 회원님들에게는 월요일장에서 미리 404달러 주요 저항선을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404달러까지 상승했다 눌림이 발생한 모습이 보여졌고요. 최근에도 언급해드린 대로 400달러 도달 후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장중 378달러까지 하락을 했었고, 이후 빠져나갈 익절 물량들이 다 빠져나가면 전고점 돌파를 시도할 것입니다. 참고로 현재 테슬라 콜옵션 물량이 크게 급증하고 있으며 세력들의 개미털기만 이번에 나오지 않는다면 상승에 베팅하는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전고점 돌파 시도 나올 수 있고, 만약 현 시점 의도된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나오게 된다면 롱 스퀴즈가 일어나면서 일시적인 큰 눌림이 나올 수도 있으나 결국 더 큰 상승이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대의 무인 테슬라가 24시간 내내 운행될 것이라 말하며 앞으로 현실 AI 테슬라의 성공적인 전환 모습을 예고했고, 또한 회사는 최근 공개한 영상에서 로봇이 경사면을 걷는 능력을 보여주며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를 강조했는데요. 머스크는 로봇이 원격 조작이 아닌 신경망을 사용하여 각 팔다리를 제어하여 매우 가변적인 지면을 걸을 수 있다고 강조했고요. 즉 테슬라의 옵티머스는 이제 험한 지형에서도 원격 조정이 아닌 자율주행으로 스스로 움직일 수 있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본격 현실 AI 회사 테슬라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10만 달러 돌파 이후 전형적인 개미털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장중 10만 달러 위로 올라서면 어김없이 세력들의 속임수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다시 10만 달러 밑으로 떨구고, 여기에 개미들과 일부 헤지펀드들의 매도 물량이 추가로 붙으면서 눌림폭을 키우고 있는데요. 이후 하락하다 일정 구간에 돌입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대형 고래들이 다시 저가 매입하여 반등하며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고요. 이전 9만 달러 부근을 시작으로 최근에는 9만 2천 달러, 월요일장에서는 9만 4천 달러 이렇게 저점을 조금씩 올리며 눌림의 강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만들어진 눌림은 롱 포지션 청산으로 이어져 순간적으로 볼륨 하락을 만들어내 많은 개미들이 불안감이 커지면서 매도 물량을 쏟아내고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물량들이 감소되고 있는데 그럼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네, 10만 달러 위로 포지션이 깨끗이 청소가 되고 팔 사람들이 모두 팔았으므로 더욱더 가파른 급등이 추후 나올 수 있으며 세력들이 바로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앞으로도 반감기 시즌 종료까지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 세력들의 이런 개미털기는 계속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상세한 자료들과 많은 핵심 정보들은 도군TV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